일단 아칼리는 미드에 보이는구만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확인하러 가볼까? 근데 제이스 Q 평평 맞으면 기분 개 나빠질 것 같은데?
저 언제 제이스 아니야?
<laughs> 켈든 원딜 제이스라고? 야, 그건 좀. <laughs>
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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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여기 티모 있어. <laughs>
어?
렌즈 돌려, 렌즈.
여기 티모 있어, 티모.
렌즈
티모
티모 있다고?
돌려라, 렌즈.
있어, 티모.
야, 나, 야, 나 이 찍고 갈게, 나 이 찍고 갈게.
여기 티모 있다고, 티모 있다고. 여기 티모 왔다고. 티모 있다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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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는데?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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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모 있다고.
확인 스킬 없다.
티모 있다고.
확인 스킬 없어.
티모 있다고. 야, 그냥 춤춰. 그냥 춤춰.
야, 이 새끼 왜 맞아도 맞아도 왜 없어?
어이?
있는데.
<laughs> 티모 있다고. 아니, 뭐지? 아니, 나 핸드폰 인스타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타나가지고.
둘러싸, 둘러싸.
야, 일단 이거 때려봐, 일단 이거 때려봐. 어, 나왔다, 나왔다.
나왔다, 나왔다.
<laughs> 야, 블루 안 먹어, 이 새끼야? 야, 블루 내가 먹을게.
야,
음,
니가 먹는
씨발.
맛있다.
너, 너, 너 라인 먹으러 가야지.
맛있다. <laughs> 맛있다.
한 대만, 한 대만 더 때려.
아, 존나 웃겨. 제이스 진짜 원딜인데?
아, 좀.
아, 티모 저 새끼 뭐야?
<laughs> 한마디. 티모 뭐야? 아, 정글인 줄 알았네.
정글은 맞아, 강타는 있어.
강타는 된 이유를 모르겠지만 일단 정글은 맞아.
<laughs>
맞아.
근데 그럼 피들스틱이 뭔지가 좀 궁금하긴 해. 이렐이 좀 많이 못하는 애인가 본데? 오른 상대로 삼 렙 솔킬 당하는 이렐은 좀 귀할지도.
뒤져라.
탑 오면 꽁킬.
오케이.
음, 케인 출동.
얘 포탑 두 대 맞았다. 안 도와줘도 되지?
어디 갈라고? 일로와.
먹어.
맛있다.
라인 두 개였어. 라인이 몇 개 탔을까? 위에 갈 수도 있다. 위에 지금 라인 복귀하고 있을 수도 있어. 어우.
왔다, 왔다.
근데 못 도와줌. 마나 없어.
나 가고 있긴 함.
나이스. 야, 야, 튀어, 튀어.
근데 아칼리 도는데?
아, 칼리도 있고 이렐도 있는데.
살았어.
나이스.
오, 죽었는데 둘 다 사네?
갖고 갔어.
갖고 갔어. 그래, 오히려 좋아.
뭐야? 이래 왜 저기 있어? 도끼를.
야, 육 렙 찍기 전에 그함 채웠다.
오우, 쉣.
에이스.
아까와는 다르다.
이런 씨발.
일 레벨 차이 나네?
야, 라인 쌓인 것 봐. 시공간. 어, 맛있디. 맛있디. 탑 로깅 간다. 조금만 기다려.
아, 오는겨? 아, 그래?
나도 간다.
못 올 것 같은데?
가자. 가자, 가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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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.
우와. 아, 어디가? 간 것 같은데.
바이오니아 부르면 뭐 할 건데? 야, 씨, 이렐, 이렐 하나 잡겠다고 씨, 얼마나 가고 있는 거야, 이거?
어, 둘이양.
뭐 새끼.
저 말도 안 되겠어요, 저거, 티모.
아니, 티모가 딜이 이상해.
그니까, 저 버그 걸렸어.
내가 마방이 없는 것도 없는 건데, 그걸 감안해도 티모 딜이 이상해.
아, 뭔가 뒤질 거 쫄렸어.
<laughs> 아, 진짜 하남자구만.
헛!
나이스.
예.
그리고, 용, 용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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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가. 아, 근데 피들이 몸이 약해, 그래. 그래, 다행인 게.
티모인데?
근데 티모는 세. 안타깝게도 말이지. 빼야 될 것 같...
아, 근데 용, 용한타, 용한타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한타는 우리가 세. 한번 갔다 오렴, 얘들아. 케인 집 갔다 오지 않았니? 아이씨, 야, 그 피로 뭐 할 건데?
일단, 일단 빨리 터. 강타라도 빨리 받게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기다려.
나 궁이,
티모 뭐야 저거?
아, 뭐야.
아, 뭐야, 씨.
뭔데? <laughs> 아, 저거 못 보고 있었네.
티모가 백도챔이었나?